여러분, 여러분들은 누굴 만족시키며 살아가고 계신가요? 지난주 영상을 보고 남동생이 전화를 주더라고요. 누나, 누나 영상 너무 우울하다. 이러면 아무도 안 볼걸? 이런 담담한 위로를 건네고 싶었는데 우울한 넋두리처럼 들렸다니 아차 싶었습니다. 어, 동생, 누나 신경 썼던 부분인데 그래도 좀 그랬나? 아이고야, 피드백 고마워. 큰 누나한테도 연락해봐야겠다. 하고 언니에게 연락했습니다. 언니야, 내 영상 봤어? 혹시 너무 우울해? 음, 괜찮던데. 형부도 괜찮대. 오히려 셋 다 별로라고 했으면 고민이 덜 됐을 텐데, 아, 다음 영상 어떻게 가져가지 싶더라고요. 고민이 깊어지고 생각이 꼬리를 물다 보니 생각이 또 엉뚱한 곳으로 이어졌습니다. 그래, 유튜브는 시청자가 있으니 시청자 반응을 고려해야 하지만 내 인생엔 시청자가 없잖아? 근데 난 왜? 난 누굴 만족시키기 위해 살아왔던 거지? 친구가 별로라고 했던 식당이 막상 내 입맛엔 딱 맞았던 적, 다들 좋다고 하던 삶의 방식이 내겐 별로였던 경험들, 그런 순간들이 잇따라 머리를 스치며 너무 뻔하지만 중요한 결심이 들었습니다. 어차피 어느 장단에 춤을 춰도 모두를 만족시킬 순 없으니 태어날 때부터 죽는 그 순간까지 모든 순간을 나와 함께할 단 한 사람, 바로 나 스스로를 만족시키며 살아가겠다고. 남이 좋다고 말하는 삶이 아니라 나만의 기준으로 살겠노라고. 그래야 죽는 순간 가장 후회가 없을 테니까요. 이런 생각은 최근 재미있게 봤던 드라마인 폭삭 속았수다로 이어졌습니다. 약간의 스포일러일 수도 있지만 마지막 화에서 고등학생 관식이가 차를 좋아하고 미국도 가보고 싶었다는 장면이 나오잖아요. 저는 그 장면을 보면서 어른 관식이는 생을 마감할 때 정말 후회가 없었을까? 아무리 애순이를 사랑했어도 내가 원했던 건 근처에는 가보지도 못한 삶이었는데 하는 의문이 들었었는데 이번에 이런 생각들을 정리하면서 확신이 들었습니다. 아, 관식이는 행복하게 눈을 감았겠구나. 왜냐? 결국 그는 스스로의 기준이 명확한 사람이었고 스스로에게 가장 중요한 가치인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하는 삶을 선택해서 살았던 거니까요. 그러니까 관식이처럼 후회 없는 삶을 살다 가기 위해서는 우리는 각자만의 기준이 반드시 있어야 하고 내가 선택한 삶을 살아야 한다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여러분들은 여러분들만의 기준이 있으신가요? 혹은 아직은 그 기준을 모르지만 앞으로는 만들어 가고 싶으신가요? 앞으로 이런 삶에 대한 작은 질문들과 의견을 나누며 우리가 더 우리다워질 수 있길 바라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